네, 여기 있는 이 차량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이후로 무려 3년 만에 한국에서 생산하는 한국GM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실 제가 쉐보레 차량을 지금 두 대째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알고 있는데 항상 가격을 엄청 높게 올려받아서 욕을 많이 먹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의미로 한국GM이 좀 쇼킹한 그런 일을 냈습니다. 가장 깡통 모델이요. 가격이 2,052만 원입니다. 2,552만 원이 아니라 2,052만 원이요. 최근에 뭐 BSUV들 뭐 이런저런 신차를 출시되면서 가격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었는데 2천만 원 초반대 구매할 수 있는 B SUV segment가 나왔다라는 거, 일단은 한국GM 칭찬해. 예. 가격 때문에 아무래도 좀 관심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트랙스 크로스오버 어떤 차량인지 지금부터 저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트레일블레이저 때부터 그랬죠. 가장 기본형 LS, LT 나뉘어지고 최고 상위 trim은 조금 off-roader의 느낌으로 디자인하면 액티브, 좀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디자인하면 RS, 이렇게 나뉘거든요. 일단은 RS 차량을 우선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닛 아래쪽에 DRL이 들어가고 그 밑으로 전조등이 있는 거, 요즘에 SUV 차량들의 디자인 트렌드 같은 건데, 놀라운 거는 이 LED DRL과 전조등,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후면부 램프 역시 이렇게 DRL로 되어 있거든요. 방향지시등은 벌브군요. 이렇게 LED 램프로 구성되어 있는 게 깡통 모델에서도 이 LED 램프류가 들어갔다고 해요. 웬만한 거 들어가 있을 건 다 있다, 깡통에도. 아, 물론 근데 없을 거는 <laughs> 뭐가 있냐면은 RS에는 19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깡통 모델 같은 경우에는 17인치가 일단 들어갔는데 스틸 휠이에요. 동글뱅이 똥뽕뽕 뚫려 있는 그 스틸 휠 아시죠? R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RL 밑쪽으로 해서 다크 크롬 형태의 크롬을 X자로, 멀리서 봤을 때는 이 그릴 부분도 검고 이 부분도 검고 이 다크 크롬이다 보니까 이쪽도 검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하나의 덩어리의 그릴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RS가 액티브랑 확연하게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옆에 액티브 모델이 있으니까 좀 이따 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장식입니다. 그냥 플라스틱 장식인데 스포티하고 날렵해 보이는 좀 그런 이미지들을 많이 실어 넣었죠. cladding으로 이런 parting line이 딱 안 보이게끔 이렇게 감싸 놓은 거, cladding을 같이 parting line을 끊어 놓으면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뭐 같이 뜯어서 다시 부착하면 되니까 편하겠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쁘진 않잖아요. 그리고 단차 같은 것도 발생할 수 있고, 19인치 사양의 휠입니다. 이거 RS에만 들어간 거고요. 액티브 모델만 가도 18인치 휠이거든요. 바람개비 문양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달릴 것 같은 차량의 느낌을 내는 것을 볼 수 있고요. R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장 부분도 다 검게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 가운데에 썬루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닌데 그냥 파노라마 썬루프처럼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도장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샤크 안테나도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RS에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바디 컬러로 되어 있거든요. 다크 크롬이 이렇게 X자로 쭉 이어지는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후면부에서도 약간 좀 그런 통일성을 주고 싶었나 봐요. 전반적으로 좀 X자로 이렇게 꺾여지는 캐릭터 라인 같은 것이 보이죠. 요즘에 많은 차량들이 이 전폭 자체를 좀 넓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리어 램프를 이렇게 길게 가로 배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디자인 흐름을 따르지 않고 이렇게 약간 조그만하게 디자인을 해놓은 게 있어요. 저는 사진이나 그런 것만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전면부는 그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고 후면부는 왜 이렇게 슬프게 만들어 놨냐, 약간 그런 생각했었는데, 행사장이다 보니까 조명이 밝잖아요. 이런 명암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드러나거든요. 이 윗부분은 밝은 면을 받으니까 딱 살고, 이쪽 부분은 아래쪽으로 딱 꺾이면서 약간 어둡게 이렇게 드러나면서 이런 캐릭터 라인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 리어 램프를 굳이 가로로 길게 하지 않아도 이런 캐릭터 라인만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차가 좀 와이드해 보이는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이제 정면과 비교해서 봤을 때는 디자인 컨셉이 아주 딱 잘 맞게 느껴진다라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어쨌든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는 실물이 조금 나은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단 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고 그 위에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범퍼 쪽에서 봤었던 공기 역학을 조금 강조하는 듯한 디자인이 리어 램프 쪽에서 parting line을 따라서 쭉 연결되어 있는 이런 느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쪽도 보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거 있죠. 액티브 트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크롬이 들어갔거든요. 아래쪽으로 플라스틱이 연결되면서 이게 사이드 cladding까지 쭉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cladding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주름을 넣었어요. 각 휀더마다 cladding 위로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휠 아치가 조금 더 강조되는 디자인이죠. 사실 그렇게 크지 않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19인치의 휠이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 이 휀더 부분을 워낙에 강조하다 보니까 이 휀더 부분을 강조하면서 조금 더 off-roader의 느낌을 강인하게 냈는데, 근데 그냥 off-roader의 느낌만 낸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은 앞 휀더 쪽에서 시작하는 캐릭터 라인, 2열 도어 쪽서부터 벨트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한 번에 쫙 급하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엉덩이 쪽을 쫙 치켜 올린 듯한 느낌이 들고, 그 아래쪽으로 또 희미하게 시작한 라인이 뒤에 휀더 부분을 좀 빵빵하게 부풀어 올리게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래쪽에 있는 cladding을 봤을 때에도 2열 쪽으로 갈수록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후면부로 갈수록 차가 좀 납작해지는데 하체 부분이 상당히 좀 튼실해 보이는, 그래서 스포티하지만 뭔가 off-roader 같은 이 차량의 크로스오버 같은 그런 느낌을 상당히 잘 나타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오늘 행사하는데요, 단 한마디도 SUV라는 단어조차 나오지 않았거든요. 계속 강조한 게 이 차 SUV 아니다, 크로스오버다. SUV의 공간성과 세단의 주행 질감을 합쳐놓은 크로스오버다 라는 것을 상당히 강조를 하더라고요. 주유 캡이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꽂는 형태, 이번에 트랙스에 적용됐고요. 일단 전반적인 디자인은 이 정도 보여드렸으니까 옆에 있는 액티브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에 비하면 조금은 순둥순둥한 느낌이 나죠. 왜냐면 원래는 여기에 다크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X자로 쭉 찢어져 있는 그런 다크 크롬 라인이 쓰였는데, 그 다크 크롬 라인이 없어지고 바디 컬러와 똑같은 이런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RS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다크 크롬도 어둡고 그릴도 어두우니까 싱글 프레임의 그릴을 쓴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확실히 위아래로 그릴이 분리된 듯한 느낌이 나죠. 그리고 아래 그릴이 살짝 큰 것처럼 이렇게 만든 것 같은 느낌인데, 실질적으로 그릴의 면적은 똑같습니다. 그냥 이 주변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를 덮느냐 안 덮느냐 그 정도 차이고, 크롬이 이렇게 밑으로 좀 있는 느낌이 있고 토인고리가 약간 연상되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갔죠. 조금 더 off-roader적인 느낌. 측면부에 가서도 그 느낌을 알 수 있는 게, 같은 상위 트림인데 이 액티브 트림 같은 경우에는 19인치가 아니라 18인치 휠이 쓰고 대신에 두께가 더 두꺼운 이런 타이어를 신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off-roader의 느낌이 강인하게 사는 게 있죠. 역시나 크롬으로 좀 마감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미국의 픽업트럭 좀 강인한 차량들이 전반적으로 크롬 이런 것들을 많이 쓰거든요. 그런 것을 좀 볼 수 있는 디자인이다. 그리고 반사판 위치나 디자인도 살짝 바뀌었죠. 지금 액티브는 이렇게 크롬 라인 위쪽에 가로형으로 이렇게 나 있는데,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옆으로 세로 형태로 나 있는 이런 소소한 디자인적인 차이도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트랙스를 최고 상위 트림으로 구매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이런 디자인적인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도 한번 잘 알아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이 쉐보레 차를 타면은 좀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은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옵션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되게 좀 올드하다, 이런 지적이 항상 있었는데, 이렇게 실내를 보면은 최근 쉐보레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의 기조를 좀 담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디자인적으로는 옛날 올드한 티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요즘 차량들의 그런 느낌들을 많이 따라잡은 것 같은데, 계기판도 클러스터 형식으로 이렇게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깡통하고 중간 트림인 LS, LT trim까지는 그냥 게이지식으로 되어 있고, 센터에 있는 디스플레이 역시 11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기본형에는 8인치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뭐 재질이나 이런 거는 좀 단단합니다. 대신에 차량 가격이 엄청 낮잖아요. 2천만 원이면 구매할 수 있대잖아.
이렇게 인테리어 소재가 안 좋으면서 용납할 수 있으면은 가격이 이 정도까지는 내려가야지 용납을 해주지. 뭐 이 정도는 차 가격 생각하면은 너무 당연한 거고요. 이런 컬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좀 고사양에만 쓰이는 것 같고, 이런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 같은 것 좀 쓰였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를 전반적으로 좀 많이 쓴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쉐보레 원래 잘 안 담겼던 건데 이번에는 깡통 모델에도 기본으로 들어간 게 있습니다. 오토 홀드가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통풍 시트 들어갑니다. 조수석도 다 들어가요. 원래 좀 쉐보레 이거에 인색했었거든요. 통풍 시트에. 제일 높은 사양인 액티브랑 이 RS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쉐보레가 원래 옛날부터 인색했던 게 있어요. 뭐냐면은 가죽 시트에 상당히 인색했었는데 이번에도 좀 인색합니다. 예, LS하고 LT까지는 직물하고 인조가죽 위주로 된 좀 그런 시트를 쓰고요. 역시나 액티브나 RS 모델부터 이렇게 기본적으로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인조 가죽 시트고요. 전폭 같은 경우에도 이 동급 모델 중에서는 제일 넓은 편에 속하긴 한데 조수석 동승자와의 거리는 다소 좀 가까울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이런 쪽의 두께가 좀 두꺼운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 외판 만져보면은 한 이 정도 두께가 되니까 실내 폭 자체는 그렇게까지 넓은 느낌은 아니다. 이렇게 깊은 센터 콘솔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썬루프는 다소 쬐까만한 거, 되게 큰 화장 거울이 들어갔는데 화장 거울 조명이 없네요. 이거는 뭐 조금 아쉽네. 이거는 전구 실내등 들어갔는데 저는 뭐 차량의 가격 생각해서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다. 제가 아까 전에 앉았던 시트 포지션 그대로 뒷좌석에 앉아보면요, legroom은 지금 하나 두 개에서 두 개 반, 주먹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들어갈 정도 공간 나올 것 같고요. 발 들어갈 공간은 여유 충분하다라는 점. 그 다음에 뒷부분에 루프를 좀 상당히 완만하게 깎아놔서 헤드룸 괜찮을까 걱정했었는데 헤드룸 뭐 그렇게 부족한 편 아닙니다. 지금 썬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낮을 것 같은데 천장이 여기서 또 한번 꺾어놨어요. 이렇게 머리 있는 쪽으로. 그래서 176cm인 제 기준에는 그렇게 닿을 정도의 느낌은 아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전구다마 들어간 거 확인했고, 이거를 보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요. 이 차의 스피커가요, 기본형에는 4개가 있고요. 이제 액티브랑 RS까지 가면 6개까지 밖에 없어요. 이런 것도 쉐보레가 조금 인색한 것 중에 하나인데, 스피커가 4개, 6개밖에 없는데 무려 이 차량 기본형부터 active noise canceling, 그 우리 제네시스 라인업이나 가야지 이제 외부 소음 줄여주려고 다는 거 있잖아요.
그게 기본형으로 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쉐보레는 조금 독특해. 이거를 기본으로 안 넣어준다고 싶은 거는 안 넣어주고, 이거를 기본으로 넣는다고 하는 것들은 기본으로 <laughs> 들어가 있어. 그냥 욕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 이 정도 세그먼트는 한 가정의 첫 차로도 좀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머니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은 분들도 패밀리카로서는 좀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입문 단계 차량이 될 것 같은데, 후면부에 풀옵션을 해도 이 열선 시트 없다는 거, 그거는 조금 아쉽고요. 이렇게 뒤에 봤을 때 A타입, C타입 각각 USB 충전 단자 있고 2열을 위한 에어 벤트까지 달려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컵 홀더 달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실제로 차량의 크기에 비해서는 이렇게 실내에 앉았을 때 와, 크다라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거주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정도다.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2열 창문 열리는 면적이 조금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개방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를 열어볼 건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한국 시장만을 위한 특별한 장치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습니다. 이 전동 트렁크가 옵션이 그렇게 비싼 옵션 아니거든요. 액티브하고 RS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테크놀로지 패키지라고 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같이 묶여서 64만 원이니까 그렇게 비싼 사양은 아닙니다. 소화기 공간인가? 무슨 공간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짜투리 공간 같은 것도 다 파놨고, 바닥을 들춰봤을 때 이 정도의 엄청난 공간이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없으니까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 딱히 마감을 안 해서 여기에다가 뭐 굴러다닐 만한 짐 넣으면 소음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바닥면에 수납 공간이 어마무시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그냥 딱 봤을 때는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아닙니다. 2열 시트를 앞으로 폴딩하면은 그래도 제법 좀 넓은 공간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보면은 시트 부분이 이렇게 위쪽으로 경사가 있는 느낌은 한데 이 부분 자체는 턱이 없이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 자체는 나쁠 것 같지 않다. 그리고 아무래도 세그먼트가 세그먼트다 보니까 조수석에 머리가 다 있을 때 발은 바깥으로 빠져나간다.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이 세그먼트에서 이 가격에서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고요. 2열에서 잠깐 말씀 안 드렸지만 당연히 reclining 같은 건 안 됩니다. 그냥 폴딩만 되는 정도의 시트고요. RS의 포인트 컬러가 레드였다면은 액티브는 이렇게 옐로우 컬러, 좀 쨍한 느낌의 옐로우 컬러가 키포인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뭐 RS로 좀 강조됐었던 그런 빨간색 stitching이라든가 그런 것들 없어지고요. 낮은 사양대 LS, LT 사양대의 차량이 없기 때문에 그 차량을 좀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워요. 사실 가격 경쟁력이나 이런 것들 생각했을 때 이 차량의 주력 트림은 제가 봤을 때는 LT 쪽의 경쟁력이 엄청날 것 같거든요. 사실 LT 정도의 가격이면요, 다른 동급 모델들, 그런 다른 동급 모델들의 기본형 모델 가격이에요. 시승기를 진행하다 보면은 종종 이런 말씀들 드립니다. 아, 이 세그먼트에서 이 정도 내장재, 이 정도 옵션 없는 거 뭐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죠. 근데 그 얘기는 그 세그먼트 때 팔려야 되는 가격을 지켰을 때, 그 가격의 선을 지켰을 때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그 선들을 많이 넘기고 <laughs> 있죠. 근데 오랜만에 아, 이 정도면은 이 정도 내장재 용서해 줄 수 있지. 아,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 옵션 없는 거 당연히 이해해 줘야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정말 착한 차를 좀 만날 수 있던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요. 저는 핸들링 감성에 있어가지고 조금 많이 공을 들였다고 하니까 최대한 빨리 시승차 구해서 시승하면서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시어머니의 권혁재 PD였고요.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는 자동차 관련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